안녕하세요 형님들, 환자입니다. 자, 드디어 제가 아빠들의 로망, 꿈, 드림 카 포르쉐 파나메라를 가져왔습니다. 자, 포르쉐는 구일일처럼 스포츠카만 만드는 그런 회사였는데 항상 적자에 항상 허덕였어요. 근데 파나메라와 더불어서 카이엔 이 녀석들이 이제 출시가 되면서 포르쉐가 어, 적자를 디딛고 흑자에 나서서 지금의 포르쉐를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 중에서 제가 파나메라를 가져왔는데 파나메라의 그 시리즈가 뭐 파나메라 S, 파나메라 포에스, 뭐 지티에스 터보 모델이 있는데 가장 희귀하고 공도에서 볼 수 없는 바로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그 녀석을 갖고 왔는데 한번 전면부터 보시죠. 파나메라의 전면부를 보면 굉장히 넙대대하면서 스포티한 그런 스포츠 세단의 정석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특히 본넷에서 보여주는 이런 라인들이 범퍼까지 이어지면서 펌퍼짐하면서 좀 날렵하고 안정감 있는 그런 모습을 주는데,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포르쉐 하면은 이 다점식 피디엘 플러스 이게 있는데, 이게 일 세대에 보시면은 굉장히 못생겼어요. 전면부뿐만 아니라 어, 포르쉐 파나메라 일 세대는 전체적으로 약간 좀 망자계에 가까운 그런 디자인을 조금 보여주는데, 이번 이 세대는 포르쉐에서 그랬습니다. 어, 일 세대의 포르쉐 파나메라를 생각하면 절대 안 된다고 이런 말을 할 정도로 이 세대 파나메라는 완성도 있는 디자인과 성능을 자랑하는데, 이 전면부에서 뭐 딱히 말할 게 없어요. 누가 봐도 포르쉐이기 때문에 전면보다는 저는 옆면에서 좀 말씀드릴 게 있습니다. 포르쉐는 세월이 지나도 절대로 낡은 차, 똥차, 뭐 썩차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아요. 단순히 그 시대의 그 흐름에 따른 그런 뭐 스포츠카 디자인 그런 거를 좀 만들었다고 얘기를 하지, 절대 포르쉐는 시간이 지났다고 오래된 차가 되지 않고 그 역사에서 길이 길이 남을 그런 차들을 굉장히 많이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이 파나메라도 똑같아요. 이 일 세대에서 이 세대 넘어오면서 많은 것들을 변화시키고 많이 좋아졌어요. 그 좋아진 게 뭐 성능이나 뭐 이런 그런 것들이 좋아진 게 아니라 외관적인 것도 시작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게 전혀 새로운 파나메라 이 세대를 만들어냈죠. 이 옆면에서 보시면은 일반 파나메라가 아니라 바로 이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조금 기름을 덜 먹고 좀 재미없는 그런 하이브리드 배지를 달린 그런 파나메라인데, 어 아까 자, 잠깐 타봤는데 깜짝 놀랐어요. 이게 하이브리드에도 불구하고 좀 재미없고 조금 식상하고 그냥 연비 좋은 차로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역시 포르쉐가 만들면 다릅니다. 이 딱지 하나로 하이브리드의 그런 정석을 깨버린 어, 그런 차로 이제 생각이 들고, 앞에 보시면은 이 하이브리드답게 이렇게 곳곳에 좀 이제 이런 포인트들을 많이 줬어요. 캘리퍼도 약간 형광색으로 이렇게 쫙 칠해져 있고, 얘도 이제 뭔 휠이라고 해야지 이걸?
졸라 비싸. 어, 졸라 비싼 휠이 이렇게 장착돼 있어요. 그리고 파나메라에서 가장 중요한 이 루프 라인을 빼놓을 수 없는데요. 이 루프 라인이 일 세대에는 정말 완전 너무 못생긴 이 루프 라인, 루프 라인이 너무 망작이었어요. 이 세대에 들어오면서 굉장한 변화를 많이 이뤄줬죠. 이게 포르쉐 같은 경우에는 이런 루프 라인들을 구일일의 형상에서 매끈하고 유려한 이런 좀 다이내믹한 이런 라인을 좀 많이 이제 보여주고 있는데, 일 세대는 그게 전혀 안 된 망작이었는데 이 세대의 파나메라는 또 C필러의 라인들을 굉장히 잘 잡아냈단 말이죠. 그러면서 이 세대에 더 완성도 높은, 누가 봐도 파나메라인데 어 구일일 같은 파나메라? 어, 이런 말을 할 정도로 굉장히 멋있게 잘 나왔다는 뜻이죠. 자, 이제 그러면은 뒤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제 파나메라의 뒷모습은 얘는 깔 게 없어요. 이 레터링도 그렇고 엠블럼도 굉장히 하이브리드답게 형광색을 이렇게 넣어놨어요. 그뿐만 아니라 이 세대에 넘어오면서 이 테일 램프나 이런 그 휀다, 그리고 뒤에 범퍼 같은 것도 구일일과 굉장히 흡사하게 똑같게 이렇게 만들어 놨는데, 어, 얘 파나메라에서 나는 가장 놀랬던 게 그 뭐냐 이거 이거 스포일러. 어, 파나메라에서 굉장히 놀랐던 게 이 스포일러인데, 얘는 하이브리드 모델이어서 이 전체 스포일러가 올라오는데, 터보 스포일러는 약간 그 로보트처럼 쫙 올라온 다음에 쫙 펼쳐지는 그런 되게 멋있는 스포일러를 넣어놨어요. 이 포르쉐가 장사를 잘하는 브랜드 중 하나인데, 파나메라, 파나메라 포에스, 뭐 파나메라 S, 뭐 하이브리드, 터보 이런 그 세세한 모델들을 이렇게 딱딱딱 옵션별로 아니면 뭐 디자인, 세부적인 디자인을 굉장히 잘 나눠놔서 누가 봐도 이 모델은 이 모델이다 할 정도로 좀 세분화를 굉장히 잘한 브랜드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이 녀석도 다른 모델과 다르게 이 녀석만의 디자인을 좀 많이 담고 있는데, 구일일의 테일 램프 같은 것도 똑같게 만들음으로써 이 세대 파나메라의 완성도가 엄청나게 쫙 올라갔습니다. 실내로 들어왔는데 역시 차는 신형입니다, 형님들. 여기서 가장 중요하게 볼 거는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는 계기판 바늘과 크로노 바늘이 형광색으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어서 나, 내가 하이브리드임을 딱 어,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 계기판과 인포테인먼트 이쪽들이 아날로그가 아니라 하이테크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연출을 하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신형으로 접어들면서 가운데는 아날로그 형식의 이런 계기판을 보여주지만 양쪽 원 네 개는 어, 디지털을 보여줌으로써 이게 아날로그와 디지털의 공존함으로써 스포츠 세단임을 알려주는 거죠. 이런 버튼류나 이런 것도 굉장히 터치로 이렇게 해놨는데, 이게 백 퍼센트 터치가 아니라 딸깍하는 물리적인 힘을 줌으로써 이게 버튼이 들어가는데 이 버튼들도 처음에 터치 형식의 이런 인포테인먼트를 쓴 거는 미국 차가 굉장히 많은 이런 인포테인먼트를 썼어요. 근데 파나메라도 터치 형식을 쓰게 되면서 운전하면서 직관적으로 쓸 수 있는 버튼들은 그대로 물리적으로 남겼고, 뭐 좀 세부적인 사항들만 이렇게 여기 앞에서 조절할 수 있게끔 터치 형식으로 넣어놨어요. 이 차가 어, 단순히 퍼포먼스적이 아니라 운전자도 배려한 그런 인테리어를 좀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파나메라의 뒷자리로 들어왔는데 뒷자리가 생각보다 아늑해요. 이 헤드룸도 굉장히 불편할 줄 알았어요. 스포츠 세단이면서 포스트백처럼 쫙 떨어지는 C필러가 굉장히 낮기 때문에 헤드룸도 굉장히 불편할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편하고, 파나메라는 오 인승이 없어요. 다 사 인승으로 이루어져 있고 중앙에는 이렇게 인포테인먼트가 그대로 앞에 있는 게 그대로 뒤로 넘어와 있는데, 이것 역시 하이테크 분위기를 굉장히 많이 주고 있어요. 이게 만약에 이 통째로 없고 그냥 여기 그 좌석으로 남겼다면 이렇게 좀 고급스러운 좀 스포츠 세단을 못 만들었을 것 같은데, 와, 지금 제가 잠깐 타본 바로는 어, 굉장히 편하고 아늑하면서 super driven의 차로 괜찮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여기 비에 보시면은 B pillar 보시면은 좀 이어지는 부분이 이 차를 좀 넓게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효과도 있고, 웬만하면 플래그십 모델에는 여기 손잡이가 어, 손잡이가 없고 수납 공간을 이렇게 해놓는데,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세단임을 좀 이제 뒤에서도 느낄 수 있게끔 손잡이를 만들어 놓음으로써 뒷자리도 내가 스포츠 세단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트렁크로 왔는데 트렁크도 생각보다 넓어요. 이게 뒷유리도 같이 열리기 때문에 이 전폭이나 이런 좀 높낮이 같은 것도 생각보다 넓은데, 트렁크도 좀 넉넉하게 패밀리카로도 쓸 정도로 손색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 좋다. 자, 드디어 제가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의 운전대를 잡았는데요. 이게 처음에는 전기로 움직이니까 굉장히 조용하면서 이게 시동이 걸린지 안 걸린지 모를 정도로 너무 고요해요. 오, 연비도 너무 좋게 찍혀 있는데 연비가 지금 십 이상 찍혀 있어요. 파나메라가 왜 아빠들의 로망인지 한번 제가 타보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녀석 같은 경우에는 사백육십 마력대에 칠십일 토크를 자랑하는 어마무시한 하이브리드인데, 그냥 딱 새 하이브리드라고 했을 때 굉장히 지루하고 재미없는 그런 차라고 생각을 했는데, 처음 딱 잡아본 그 운전대의 느낌은 와, 역시 포르쉐가 만들어서 그런지 뭔가 다르다, 어, 이런 느낌이 굉장히 강해요. 일단은 전기를 지금 이용하기 때문에 조용하면서 힘을 숨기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인데, 살짝 한번 밟아봤는, 아, 이게 아무래도 전기를 쓰다가 엔진을 쓰니까 확실히 좀 넉넉한 출력에서 좀 느껴오는 그런 게 있는데, 이런 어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네 이거를. 야, 코너 같은 데서도 와, 씨.
이 덩치에 이걸 돌아요?
야, 커브에서의 그 느낌이 되게 안정감 있다. 이렇게 너, 이런 엄청난 큰 덩치에 이런 운동 성능을 보여준다는 거는 진짜 포르쉐이기 때문에 할 수 있는 뭐 그런 느낌인데, 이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에는 고속에서 달릴 때 이 전기를 충전하고 고속에서 안 달릴 때 이제 그 저속으로 달릴 때 전기를 활용하면서 사용을 한다고 해요. 근데 약간 제가 몰아본 바로는 아, 이게 과연 하이브리드가 맞나 할 정도로 굉장히 민첩하고 날렵한, 그리고 넉넉한 출력까지 받쳐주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리고 이 녀석 모델 같은 경우에는 옵션이 굉장히 많이 들어간 모델이에요. 반자율 모드 기능도 있고 크루즈 컨트롤도 있고 굉장히 많은 옵션이 들어갔는데, 이거 아마 다 해서 뭐 이억이 훌쩍 넘는 그런 가격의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근데 앞에서 보여주는 것들이 굉장히 모드가 많아요. 하이브리드 모드 때 이게 전기 주행 가능 거리 해갖고서는 이렇게 앞에서 보여주는 것도 있고, 각 모드에 따른 이런 차량의 정보를 이 디스플레이에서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 계기판에서 내비게이션이 보여줘요. 그 아우디처럼 그 오른쪽에 정보 계기판이 사라지면서 내비게이션이 이렇게 뜨는데, 외관뿐만 아니라 이렇게 전체적인 세세한 부분, info까지 굉장히 많은 공을 들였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놀라워요. 뭔가 박스터 타다가 이거 타니까 확실히 좋은 차, 더 비싼 차를 타고 있는 느낌이 빡 듭니다. 이걸 타보니까 왠지 신형 구구이가 더 기대되는 어, 그런 느낌이에요 지금. 와, 브레이크! 야, 브레이크 끝내준다. 와. 아니, 풀 브레이킹이 아니야. 풀 브레이킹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꽉 잘 잡아준다는 느낌인가? 야, 이거 되게 재밌다, 차가. 왜 이게 이 차가 파나메라가 왜 아빠들의 로망 드림 카인 줄을 알 것 같아요. 가족들과 있을 때는 하이브리드 모드를 사용해서 가면 되고, 가족들이 없이 나 혼자 스트레스 풀고 싶다 그러면 스포츠 플러스 놓고서는 쏘시면 돼요. 그게 바로 스포츠카가 되는 거기 때문에 확실히 포르쉐가 만들면 다릅니다, 형님들. 야, 이게 이렇게 재밌을 수가 있나, 세단이? 이게 스포츠성을 고려해서 만들었다는 게 확 느껴질 정도로 조금 밟으면은 이 타이어에서 올라오는 그 접지 능력이 내한테 다 느껴질 정도로 너무 좋아요. 이 엠, 밸런스 같은 것도 뭐 제가 따질 건 아니지만 너무 좋아요, 이게. 어, 신형에서 이제 느껴지는 게 극적인 연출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얘가 하이 글로시와 그 가죽의 조화라고 해야 될까? 이런 조화들이 굉장히 너무 잘 어울려져 있는 것 같아서 어, 저는 이 녀석 만약 가족이 있다고 하면은 어, 이 녀석 한번 꼭 소유하고 싶은 그런 녀석입니다. 앞에서 보여주는 그 공조기도 수동이 아니라 자동으로 여기 터치 화면을 통해서 움직일 수 있는데, 좀 신기한 그런 기능 중에 하나인데, 생각보다 이런 퍼포먼스 기능적으로 보여지는 거는 살짝 아쉬운 그런 느낌이에요. 뭔가 좀 이렇게 열리는 것도 통째로 열리고 좀 이렇게 좀 날개가 삐쭉삐쭉하고 막 이렇게 했으면 더 좋았을 텐데, 어 그냥 딱 열리기만 하는 직관적이어서 너무 단순해서 오히려 그런 기대감을 떨어뜨린다고 해야 되나? 자, 그리고 파나메라 하이브리드도 내연기관처럼 스포츠, 스포츠 플러스 모드가 있는데 이 모드에 따른 배기음도 플랩이 열리냐 안 열리냐 소리도 전혀 달라요. 지금 내연기관으로 돌아와서 스포츠 모드에 놨어요. 지금 들려 뒤에서?
네.
우웅거리는 소리가 굉장히 좀 매력적으로 들리는데, 그러니까 하이브리드에서 계속 놨을 때 그 느낌이랑 지금 스포츠 모드에 놨을 때 그 느낌들이 너무 달라요. 지금 이게 와, 막 터진다.
와,
지금은 완전히 내연기관만 백 퍼센트 쓰고 있어서 더 직관적이고 더 세.
와,
와, 그리고 배기도 더 세고, 아, 확실히 다르다.
너무 좋다.
그리고 앞에서 보여주는 이 정보란들이 굉장히 많으니까 뭔가 더 멋있어. 뭔가 더 있어 보인다고 해야 되나? 뭔가 확실히 좀 고급스러운 차에 타고 있다는 게 느껴질 정도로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오늘 이렇게 포르쉐 파나메라 하이브리드 이 녀석을 한번 타봤는데요. 저는 하이브리드라고 해서 굉장히 딱딱하고 재미없는 그런 세단일 줄 알았는데 역시 포르쉐가 만들면 다릅니다. 이게 하이브리드 모드와 스포츠 모드, 스포츠 플러스 모드, 이런 모드들이 연출이 굉장히 적극적이에요. 적극적이라고 해야 되나? 그러니까 내가 가족들이랑 있을 때는 하이브리드 모드, 조용히 가고 싶다. 혼자 있을 때 아, 나 오늘 좀 스트레스 받았어, 좀 달리고 싶어, 스포츠 모드. 이런 스포츠 모드에 딱 했을 때 배기가 열리면서 그런 그 팝콘 튀기는 소리와 포르쉐 특유의 그 거렁거렁한 그런 배기음이 스트레스를 싹 날려주는데, 제가 아빠는 아니지만 왜 이 녀석이 수식어가 아빠들의 로망, 아빠들의 드림 카가 붙었는지 이번 시승을 통해서 많이 느꼈습니다. 역시 같은 하이브리드여도 누가 만드느냐에 따라서 좀 다른 거를 이번에 뼈저리게 느꼈고, 다음 영상에서 어떤 포르쉐를 가져올진 모르겠지만 어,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안녕. 끝. 와, 미치. 와, 씨. 와, 와.
아, 말도 안 나온다.
야, 씨, 정면으로 차 박을 뻔했다. 와.